네, 마더텅 219쪽 38번입니다. 자, 보면 공전궤도 20률 일단 나타냈고, 그 다음에 20률이 작을수록 어떻게 돼요?
동글동글.
동글동글. 원에 가깝다. 자, 근데 그림은 B 시기에 지구가 근일점 원일점일 때 남반구에서 같은 배율로 관측한 태양의 모습이래요. 그러면 이 태양이 크게 보인다는 거는 태양과 더 가깝다는 겁니다. 그럼 이게 무슨 근일점이에요, 원일점이에요?
근일점.
근일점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원일점이 남반구의 겨울이었대요. 그러면 그림을 그릴 때 약간 찌그러진 거 먼저 그려야지. 원일점이 이거 근일점이고 이쪽이 원일점이 남반구의 겨울이다. 이렇게죠. 가 아니죠. 남반구 겨울, 남반구 여름. 원일점에서 남반구가 겨울. 맞죠?
네.
자, 그럼 이 상태로 20률만 변하는 거예요. 자, B 시기에 지구가 근일점을 지날 때 이건 안 바뀌어요. 어차피 20률만 바뀌고. 그러면 북반구는 겨울이죠.
네.
그 다음 니은 남반구의 겨울철 평균 기온은 A보다 B 시기에 높다. 남반구 볼게요. A는 20률이 작아요. 그러면 20률 작은 거 하나 그려줄게. 너무 작나? 이렇게. 여기 20률 작을 때예요. 그럼 이걸 A로 보면 되고 20률 클 때를 B로 보면 됩니다.
A가 더 따뜻하다.
네. 남반구 겨울철이니까 이때고 A가 더 가까우니까 태양과 A가 더 따뜻한 겁니다. A보다 B 틀렸네. 자, 디귿은 이제 A랑 C죠. 그럼 이 그림 재활용하면 돼요. 이 B 대신에 그냥 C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26 큰 게. 북반구 영교차. C를 볼게요. 좀 극단적이니까. 북반구가 C일 때는 겨울인데 좀 따뜻해. 그러니까 C일 때가 영교차가 작은 겁니다. 정답 1번.